마침 주방에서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는 사장님, 그 비결을 한번 들여다볼까요?
이거 어떻게 쌓으시는 거예요?
하다 보시면은 예, 쌓이는 노하우가 있을 거예요, 본인 하다 보면.
쓰러지지 않도록 쌓는 노하우, 오랜 시간 연구 끝에 터득하셨다고 해요.
진짜요? 잘 쌓이지 안 쓰러질 것 같아요.
오, 저도 힘들어요. 예, 특대차는 저도 들어오면 긴장한답니다. <laughs>
그 게임 있잖아요.
1층, 2층, 아슬아슬, 이 쓰러질 듯 쓰러지지 않는 모습.
<laughs>
이렇게 11층의 고기탑이 쌓아집니다.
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달인이시네요.
그 젠가 쌓듯이.
<laughs> 여기서 끝이 아니죠. 감자탕의 또 다른 주인공, 우거지까지 듬뿍 얹어주는데요. 이 정상에 깃발까지 꽂아주면 산더미 감자탕이 완성입니다. 얼마나 높은지 궁금하시죠?
네.
감자탕 높이가 무려 37cm.
어머.
와, 이거 가능한 일인가요? 이제 본격적으로 씹고 뜯고 맛볼 차례죠. 뼈와 우거지를 잘 분리해주고요.
와. 아, 저는 저 우거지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 먹고 싶어요, 지금.
와, 아니 턱 건드리기만 해도 이 살코기가 분리되는 야들야들한 감자탕이 완성됐습니다.
어, 어떡해. 아.
남녀노소 한국인이라면 감자탕의 맛에 무아지경으로 빠질 수밖에 없죠. 이 정도면 이 산더미 감자탕 맛도 비주얼도 인증 완료입니다.
국물도 좀 텁텁하지 않고 맑다고 그래야 되나? 네, 맑은 시원함?
인생 맛입니다. 최고입니다.